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캄보디아 선교여행 팀장을 맡은 최수빈입니다. 올해 감사하게도 저희 청년부에서 처음으로 해외 선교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이나 갈 수 있을지 고민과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목사님과 이야기를 나누며 세 명이라도 모이면 감사할 것 같다 하였는데 은혜를 넘치게 주시는 주님은 일곱 명의 청년들이 선교의 마음을 품고 모이게 하셨습니다. 선교여행 전 두 달여간의 길지만 짧은 시간 동안 줌이라는 화상 채팅으로 매주 수요일 밤에 모여 선, 캄보디아와 선교여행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모든 모임의 시작에는 사도행전을 한 장씩 읽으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선교여행이 시작되고 비행기를 타고 캄보디아에 도착한 순간 생각보다 덥지 않은 날씨, 비자와 여러 수화물이 문제없이 통과되어 공항을 나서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역 첫째 날 캄보디아 현지에서 사업을 하며 선교사님을 돕는 청년분들과 간담회를 가졌고 대학교에서 노방전도를 하였으며 저녁에는 스테이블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현지 청년 간담회를 통해 청년분들이 캄보디아에 온 계기와 은혜를 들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세 분 모두 처음부터 캄보디아를 마음에 품지 않았지만 주님께서 캄보디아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과 캄보디아의 삶은 매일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만 그만큼 매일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은혜로 살아간다는 고백입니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캄보디아를 사랑하는 모습이 참 도전이 되었습니다. 푸놈펜 국립대학교에서의 노방전도는 경비 아저씨의 감시를 피해 여러 조로 나뉘어 들어갔습니다. 다른 조는 결국 전도하다가 쫓겨났다고 들었지만 저희는 잘 피해서 점심을 먹고 있는 학생들 그리고 수업을 듣기 위해 건물 안으로 들어가려는 학생들에게 스테이블 집회 전도지와 마이쮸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스테이블 찬양 집회는 너무나 큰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들의 목소리와 열정에 큰 은혜와 감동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준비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찬양을 특순으로 불렀습니다. 저희의 부족한 특순을 경청해주고 호응해주는 청년들과 부족함을 은혜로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끝나고 집회에 온 캄보디아 청년들에게 김밥과 마스크팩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김밥 맛있다며 더 먹어도 되는지 물어보는 청년들과 한국에서 온 마스크팩이라며 좋아하는 청년들을 보며 저희가 더 배부르고 행복했습니다. 사역 둘째 날 현지 학교와 유치원에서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 오후에는 어려운 가정 심방도 가서 축복송을 불러주며 선물을 드렸습니다. 저녁에는 고아원 친구들에게 짜파구리를 만들어 나누어 주었습니다. 채플 시간에는 고학년 친구들이 앞으로 나와 저희 선교여행 팀을 위해 한국어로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 찬양을 불러주었습니다. 한국어로 연습해 들려주는 찬양을 예상치 못해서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채플 후에는 아이들에게 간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작은 과자와 음료수에도 아이들이 행복해했습니다.
유치원에서는 저희가 가져간 매트를 깔아주니 아이들이 좋아서 그 위에 방방 뛰어놀고 드러눕고 했습니다. 예상보다 더 신나하는 모습을 보니 저희가 더 기뻤습니다. 아이들에게 풍선도 불어주고 사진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후에 듣기로는 저희가 떠난 이후에 아이들과 선생님이 저희가 깔아준 매트 위에서 낮잠을 잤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고아원에서는 저녁으로 짜파구리와 우삼겹을 구워 아이들에게 대접해 주었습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준비한 것과 이제 현지 상황이 조금 달라서 당황스러웠고 급하게 역할을 다시 나눴습니다. 그로 인해 부족한 모습을 보인 것 같았고 짜파구리의 맛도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주께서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은혜로 덮어주셨고 그들이 보기에는 저희의 모습이 매우 프로페셔널하고 서로 손발이 착착 맞는 모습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입맛이 까다로워 맛없으면 주저없이 숟가락을 내려놓고 남긴다던 아이들이 저희의 짜파구리는 한 그릇 더 먹겠다고 빈 그릇을 계속 가져와 넉넉히 준비한 수량이 다 떨어질 정도로 좋아해 주었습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은 눈만 마주치면 웃어주는 모습이 사랑스러운 애정이 가득한 사람들이지만 그 안에 역사적인 아픔과 슬픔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위로와 치료, 치유를 바라는 기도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선교여행을 통해서 캄보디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캄보디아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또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우는 성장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에게 캄보디아 선교여행의 귀한 자리를 허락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후원해 주신 모든 선교, 성도님들께 선교여행 팀원 모두를 대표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